자, 오늘은 모종삽으로 고추 모종을 정식하는 날입니다. 고추 모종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삽을 반대로 잡고 땅을 판 다음에 흙을 파서 여기다 한번 부어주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한번 눌러줄 필요 없이 이렇게 심어주면 다음 것도 이렇게 놓고 흙을 얹으면 끝이고, 또 다음 것도 파고 놓고 흙을 얹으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해야지 고추 모종을 빠르고 쉽게 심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다가 흙을 얹어주는 이유는 바람 들어가지 말라고, 공기 들어가지 말라고, 수분이 수분이 얹어줘야 되면 또 수분 빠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얹어줍니다. 음, 이렇게 그리고 원래 모종을 다 하나씩 심을 자리에 떼놓고 하기도 하는데요. 저는 혼자 심기 때문에 이렇게 갖고 가면서 심어도 돼요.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. 또 뿌리가 안 다치기 위해서 한 번에 파갖고 구멍을 내고 들어갈 자리를 만들고 한 번 넣고 삽을 뺀 다음에 흙을 그 위에 얹어주면 됩니다. 비닐도 작년에 썼던 비닐이라 안 걷고 바로 쓰는 겁니다. 한 이 년은 바로 써도 안 걷고 한 번 더 써도 괜찮으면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. 보시면 땅에 지렁이가 있죠? 이렇게 옛날에 심었던 자리에 다시 삽을 파놓고 또 꽂고 똑바로 세운 다음에 흙을 파서 얹혀주면 됩니다. 이게 비닐이 뜨면 나중에 습이 빨리 날아가서 가뭄에 쉽게 타게 되죠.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굳이 뭐 꼭꼭 안 눌러도 뿌리가 잘 뻗고 잘 자라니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음. 음. 보시면 저기도 저쪽에 보시면 다 저렇게 심고 고랑이는 또 비닐을 깔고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고추 모종 심는 거 한번 해봤습니다.